해당 기업과 협업하여 커리큘럼을 개발하고 인텔에서 협업 전문 엔지니어가 직접 강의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 학생들과 기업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과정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상공회의소 서울기술교육센터에서 인텔 엣지 AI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과정을 강의하고 있는 최병수입니다. 네, 요즘 첨단 산업의 핵심 기술로 주목받고 있고 기업의 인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해 교육하고 있습니다. 인텔 AI 솔루션과 OpenVINO 플랫폼 기반의 산업용 AI 솔루션을 이용하여 완성도 높은 비전 기반 AI 고급 연구개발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프로젝트 기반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업명이 붙은 이유는 해당 기업과 협업하여 커리큘럼을 개발하고 기업이 필요로 하는 역량을 교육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도 인텔과 협업하여 그들이 필요로 하는 기술과 역량을 반영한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고, 인텔에서 협업 전문 엔지니어가 직접 강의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 학생들과 기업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과정이기도 합니다. 우리 서울기술교육센터의 수업은 선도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실무 중심의 교육을 제공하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다양한 프로젝트 과제를 수행하도록 하여 실제 현장의 개발 과정을 체득하고 엔지니어로서의 역량을 키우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이 과정을 수료하고 나면 바로 실무에 투입될 수 있도록 준비시킵니다. 과정 수료 후에는 선도기업을 포함한 다양한 IT 기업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 embedded 시스템 엔지니어, 반도체 설계 엔지니어, AI 분야 엔지니어 등으로 다양한 곳에 진출하게 됩니다. 수강생들이 실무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익히는 것을 가장 중점적으로 둡니다. 강사진 모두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작업 진행에 대한 프로세스를 가르치고 개발 과정에 발생하는 오류나 문제들을 빠르게 해결하는 노하우 같은 것을 전수하기 때문에 수강생들은 이해도도 높일 수 있고 개발자로서의 역량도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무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깊이 있는 지식을 쌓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당연한 말이겠지만 꾸준한 노력과 시간을 쏟는다면 엔지니어로서의 역량이 업그레이드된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취업시장이 얼어붙었다, 인력을 뽑는 곳이 없다, 불안한 말들만 들려오죠. 불안하고 답답할 겁니다. 끝을 알 수 없는 마라톤 같은 겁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이뤄지지 않습니다. 일단 방향을 정하고 달려야 합니다. 혼자 달리는 것보다 함께 달리면 덜 힘들죠? 서울기술교육센터가 취업의 문을 향해 달리는 여러분의 든든한 페이스 메이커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함께 달려보시죠.